평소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복지티비 스튜디오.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짱.
헤이, 됐어요.
<laughs> 기분이 좋아?
네.
장혜정 씨.
나 없이 안 돼요.
어디 가요?
나
어디가 누나?
가야 돼요.
아, 그렇군요.
나 네.
한껏 들뜬 이들이 향한 곳은 바로
안녕하세요.
오, 혜정아, 여기가 어디?
흥이라는 것이 폭발한다.
이즈미란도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라는 주니의 컵 털어먹었어.
이곳은 바로 복지티비 스튜디오.
털어먹었어.
가사 바뀐 것 같지 않니?
털어먹었어. 털어먹었어. 털어먹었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복지티비 여러분.
보신 여러분.
이천십칠 년 여름 희망인과 만났던 반가운 얼굴, 혜영 혜정 자매. 다큐멘터리 어른이 되면 상영을 앞두고 희망인을 다시 찾았는데요.
씨티비씨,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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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방송.
혜정, 여기 복지티비니까 복지티비라고 해줘야지.
이제, 이제,
이제, 이제.
오늘 무사히 방송이 가능할까요?
카톡, 카톡.
홍보 여러분, 경제 여러분.
아이고, 이번 정부가 되게 좋아하겠다.
그러게, 맞아. 평창올림픽을 맞이하여.
내친 김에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까지?
<laughs> 남북 화합의 상징으로.
언니 몰래 먹는 커피가 몇 번 있었거든요.
어.
찍고 있다는 <laughs> 거에.
야!
정민아, 얘기 좀 할까?
달콤 살벌, 생각 많은 토크의 현장, 지금 공개됩니다.
혜정아, 이리 와.
자리에 입장하는 오늘의 손님들.
귀여워.
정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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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콩이요.
은콩님은 어떻게 지내실라나?
정콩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콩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각 많은 둘째 언니라고 하는 이름으로 네, 막내 언니와 함께 <laughs> 살아가는 일상을 비디오로 담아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저 많이 아닙니다.
네, 장혜영이라고 합니다.
가니코 유니코. 저 혜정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민이라고 하고요.
음.
어, 옆에 계신 둘째 언니분을 같이 도와드리면서 어른이 되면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같이 작업을 했고요. 이제 요즘에는 혜정이 누나랑 친구로 지내고 있는 <laughs> 사람입니다.
음.
약간 쑥스러워 보이시는데 좀 적응이 안 되시나 봐요.
네, 아직은 좀 적응이 안 돼요.
음.
<laughs> 네.
보통 카메라 뒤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이
음.
네.
세팅이 매우 적응이 안 되는 것으로
<laughs>
거짓말.
거짓말은 아니야.
혜정아, 정민이 긴장했대. 정민이 긴장 좀 풀어줘.
이씨 삐졌어, 이씨.
다시 한번 할까요, 그러면?
제가 미안해요.
아, 너무 반가워요.
맞아. 아니, 두 번째가 아닌 것 같아. 너무 반가워.
저기요, 저기요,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봤을 때는 작년 여름이었는데.
몰라.
맞아요.
혜정아, 기억나, 피디님?
네.
언제 봤지?
김은혜.
언제?
금은아, 이름 뭐예요?
<laughs> 기억이 안 나는구만.
금은아야.
선물을 하나 주.
어머!
와!
제작진이 준비한 깜짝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 감사합니다. 저 열어봐.
미니, 혜정씨, 혜정언니, 장혜영,
와, 이거 뭐야.
우와, 네임백!
혜영.
너무 예쁘다. 이거 언제 만드셨어요?
이야.
이름 언제 혜정?
아, 세상에.
깜짝 이름표를 준비해봤습니다.
나 이름 언제 혜정이에요. 난 이누다.
다행히 혜정 씨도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티, 도, 티.
짠! 저희는 홍매화 밑에서 이렇게 봄봄스러운 시간을 보내보려고 <laughs> 하고 있습니다. 어른이 되면 프로젝트는 어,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을 어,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장애인 수용시설에서 살아야 됐었던 저의 동생을 이제 제가 다시 사회로 데리고 나와서 함께 살아가는 과정을 비디오로 만들어서 이제 세상에 공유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다큐멘터리 제작을 위해 진행한 크라우드 펀딩 달성 후 두 자매는 육 개월 동안 함께 지내는 일상들을 브이로그로 제작해 공유했었는데요.
매일 같이 붙어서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분량이 좀 많긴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데이터를 놓고 봤을 때 용량이 한 사 테라 정도 나왔고요. 그거를 이제 시간으로 돌려보면 한 사 일에서 오 일 분량 정도가 되는 시간의 양이었었거든요.
그러니까 무작정 일단 촬영을 해놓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펀딩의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그러면 이제 작업의 볼륨이 달라지는 거지. 이제 꼭 기록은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유월부터 그냥 시작이 되었다, 이 프로젝트가. 근데 이걸 막 기획 다큐멘터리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정말 뭐랄까 자연 다큐에 가까운 <laughs> 방식으로 촬영을 했어요. 그런 셈이었죠. 그래서 사테라의 어마어마한 <laughs> 소스와 씨름을 <laughs> 하게 된 것이죠.
커, 커하면, 커하면, 커하면,
그럼 지금 이제 마지막 촬영은 언제셨어요?
마지막 촬영은 십이월 삼십일일이었죠. 공식적으로는.
그렇지. 에서 일월 일일 아침까지.
네, 넘어가는.
그때 그때 마지막 촬영했을 때 좀 소감이 좀 궁금한데요. 그때 이제 딱.
하... 뭐랄까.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다.
맞아.
<laughs>
<laughs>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역시 노들약 올렸을 때가 제일 그랬던 것 같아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너무 너무
저는 널 용서하지 않겠다. 이? 왜 다시 누워요? <laughs> 왜 다시 누워요?
음. 음.
재밌어요? 홍진영이 어디가 좋아요?
여, 여, 다.
뭐라고?
여, 칠.
어.
정말로 혜정이가 혜정이의 사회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더더욱 밖에서 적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그러니까 적응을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힘들어했었던 부분을 보고 나니까 저도 겁이 약간 더럭 났었던 거죠. 마음이 그때 좀 흔들렸었어요. 지금까지 이제 육 개월을 통틀어서 생각을 했을 때 그때 제일 마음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게 어떤 의미일까? 혹은 보여줘야 할까? 보여주지 말아야 할까? 이런 내적인 고민들도 좀 있었는데 이제 어떤 과정들이 있는지 솔직하게 얘기를 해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그게 더 제일 기억에 남아요. 혜정이라고 하는 사람의 중요한 특징으로 이제 그런 노래하고 즐겁게 다른 사람들하고 음악을 매개로 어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습득할 수 있었으니까 이제 매우 훌륭하다, 그거면 됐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개인적인 에피소드로는 <laughs> 이제 언니도 촬영하고 이제 동생도 이제 번갈아가면서 촬영을 하다, 하다가 이제 간혹 언니의 돌발 행동이 나올 때, 아 동생, 그러니까 혜정이나의 돌발 행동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제 저는 제일 재밌었던 건 이제 혼자 이제 몰래 커피를 언니 몰래 먹는 커피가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몰래 혼자 저 혼자 찍고 있다는 거에 <laughs> 재밌다네.
야,
진짜 진짜 안 알려줄 줄 몰랐다, 진짜.
아버지야,
저는 이제 조용히 있다가 나중에 이제 소스 보고 어 이런 게 찍혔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정민아, 얘기 좀 할까?
<laughs>
근데 두 분 다 약간 반응이 지금 <laughs> 독하게 나오시는 것 같은데.
울지
지금까지 언니랑 살면서 제일 좋은 게 어떤 거였어요?
커피 따라 먹었어요. It's 커피.
초지일관의 인간입니다.
아무것도 이길 수 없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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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커피 넘사벽. 네, 절대적입니다.
넘사벽의 존재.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서 굶어 죽
어, 지금까지 올라간 게 세 곡 정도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 올라간 게 제주도 갔었을 때를 배경으로 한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라는 곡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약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것이 아니야 라고 하는 제목의 좀 느린 노래가 있고,
연약하다는 것은 약하다는 것이 아냐. 연약한 존재들은 비밀을 안고 있지.
그리고 세 번째로 올라간 게 그 인어공주 이야기라고 하는 노래, 네, 그렇게 세 개가 있고, 약간 그런 다른 영상의 어, 마지막에 들어가는 아무렇게나 말하기 대회라고 <laughs> 하는 노래도 있어요.
인어공주는 왕자를 사랑했지만 이왕 이렇게 와주셨는데 라이브로 노래 대표 소절 하나씩 불러주실 수 있을지.
좋습니다. 혜정아, 언니하고 무사히 할머니 또 주고받으면서 노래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아, 좋다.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복지티비요.
여기는 어디? 그래, 복지티비로 해줘. 자, 시작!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죽임당하지 않고 죽이지도 않고서
굶어지기도 끊기지도 않으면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나이를 많은 것을 두렵지 않아.
상냥함을 잃어가는 것이 두려울 뿐
모두가 다 그렇게 살고 있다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싶지는 않아.
흐르는 시간들은 내게 얼마로 오네.
랄라 라랄라 라랄라 리라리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랄라.
언젠가 정말 할머니가 된다면
역시 할머니가 됐으니 손을 잡고서
우리가 좋아한 가게 하자.
오늘 처음 이별해온 외계인들처럼 웃을 거야.
거야. 네 오빠야.
<laughs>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이 이 노래의 제목이고요. 그 노들에서 힘든 마음이었을 때 이 노래의 가사가 되는 일기 비슷한 글을 썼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힘든데 힘든 거를 늘 누군가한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일기 비슷한 거를 쓰는데 그냥 그런 걸 이제 노트에 적곤 하는데, 네, 근데 무사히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
음, 사랑해. 음, 말하고 싶어.
정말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나는 너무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쓰다가 아, 뭔가 이, 이렇게 그냥 노트 속에 한 문장으로 남기기에는 약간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가사를 쓰고 멜로디를 붙여서 노래를 만들어 봤죠.
음.
되게 잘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멜로디는 어떻게 짜셨어요?
그냥 <laughs> 그냥 네.
이거 기억나?
네.
장혜정 씨예요.
네.
내 깨끗이 넘어졌어요.
더는 시설에 있는 거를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왜 시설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실제로 인권침해 문제 때문에 인권위에까지도 갔었던 시설이었는데
혜정 씨가 지금 지적장애로 지금 등록이 돼 있는데요.
네.
이런 장애는 언제부터 있었어요?
어, 장애는 언제부터?
어릴 때부터.
네, 그냥 어릴 때부터.
혜정 씨 글자는 알죠?
네, 읽을 줄 알아요.
줄 알고, 책 같은 거 읽을 줄 알고.
책을 읽는다는 게 단순히 글자를 소리내서 이 알아보는 거라면은 네, 맞지만 맥락을 파악하는 종류의 것은 아니에요.
혼자서 신변 처리 같은 건 다 해요. 뭐 세수하고 머리 감고 샤워하고
흉내는
흉내는 돼요.
어제 울었어요.
음, 저요. 실례지만 그 대소변 같은 것도 잘 혼자서 잘 처리해요.
음, 네, 그렇다고 봐야죠. 네.
깨끗하게 처리 잘해요.
깨끗하게 확인을 해야 되지만.
집에 있을 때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울지 마. 가야, 가야지 보고 싶단 말이에요. 네? 제발 부탁해 주세요.
웃겨. 맞아, 웃겨, 이거. 활동보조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심사를 신청을 이제 주민센터에서 했고, 국민연금공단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는 거동이 가능한 장애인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심사를 받으러 연금공단에 가서 그 연금공단의 담당 직원분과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심사를 받은 내용의 일부이죠, 이것이. 예.
좀 그 당시에 이제 뭐 그 브이로그도 올리셨지만 좀 많이 화가 나셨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기대를 많이 하지는 않았거든요. 워낙 공적 지원 자체가 특히 발달장애에 대해서는 이해도 너무 낮고 그래서 기대가 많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정도인가? 라고 하는 데에서 좀 깜짝 놀라기는 했었죠.
어떤 부분이 가장 놀랐어요?
음, 총체적 난국이었는데 <laughs> 어떤 부분이라고 할 수 없이 일단 어, 전문성 자체가 굉장히 결여돼 있고, 그러니까 장애, 발달장애, 이 사람이 심사를 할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조건이 갖춰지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보다 당사자보다 뭐 말할 수 없겠지만 어쨌건 장애에 대한 이해 정도가 현저히 낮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장애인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에서 지켜야 되는 어떤 예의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인권 침해에 관련된 감수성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서비스 수혜자의 시점에서 시작하는 대화가 전혀 아니고, 이런 것들이었죠. 그러니까 사실은 정말 엉망이었는데 약간 슬펐던 거는 이분이 정말 어, 서비스를 잘 하고 싶은데 전혀 그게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건지 몰라서 이 실수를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제일 안타까웠어요.
근데 가장 큰 핵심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자리에 왜 왔는지를 지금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예를 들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같이 있는 한 가정이 그래도 사회적인 시, 사회적인 공간 안에서 같이 살기 위해서는 최소한 국가적으로부터 어떠한 도움들이 필요하고, 그 필요한 도움 중에 하나가 이제 활동보조 서비스인 건데, 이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여기에 심사를 하러 왔지만 적어도 우리가 왜 어떠한 서비스를 받기를 원하는지, 그리고 활동보조 서비스를 받더라도 우리가 어떠한 어, 도움을 원하는지를 파악하는 게 전혀 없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해줄 텐데 너가 너네들이 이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만 그냥 파악하는 정도지, 우리가 어떤 도움을 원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으로 아예 넘어가지를 않았으니까. 그래서 아, 이게 정말 가장 큰 제가 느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인터뷰 매뉴얼이 갖추어지는 게 제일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당사자가 오든 어, 그 당사자와 이야기한다가 원칙. 도저히 당사자를 통해서 명확히 확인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보호자와 얘기를 하지만 기본적으로 당사자를 존중하는 인터뷰여야 한다. 그리고 어, 이거 할 수 있어요? 저거 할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의 연속이 아니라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먼저 묻는 거. 그것이 먼저 선행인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인격과 인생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게 먼저. 그리고 언젠가는 모두가 이십사 시간 활동보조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네, 진심으로 바랍니다.
잠시만, 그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사인 해주세요.
뭐 이른바 코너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건데, 음.
아.
어.
<laughs> 어, 이제 촬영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시작인가요? <laughs>
이런 반전의 질문.
어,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보여주기.
지금 서로 못 보고 있죠, 우리?
어.
<laughs>
혜정 언니도 보여줘.
아, 있다 없다만 쓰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키워드를 써도 된다길래.
<laughs> 이거, 이런 반전?
우리 혜정이, 어머, 뭐 이렇게 귀여운 걸 썼어.
아,
이거 이제 혜정 씨부터
맞아, 혜정아 설명해주세요.
여기요.
보여주면서.
여보 배터리 준 혜정 혜영 혜원 너무 둘째 언니?
응, 응. 정민인가?
정민.
정민.
쟁민이네, 쟁.
어, 마음속에 사람들이 가득 들어있네.
아하하하. 엄지 엄지 척 저 엄지 엄지 척 따라라라.
누나, 이거 저작권이 안 돼.
지금 쓰신 것들 어떤 것들 좀 더.
아차. 어, 와.
혜정이요?
네.
아, 사랑하는 혹은 머릿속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이름?
아니 시,
어? 가족들 이름, 정민이 이름, 또 혜정이가 사랑하는 커피 믹스와 <laughs> 제 이름도 써줬네요. 생각 많은 둘째 언니.
어, 만약에 서운한 게 있다고 물어보셨으니까 있다고 한다는 건데, 저는 그냥 그거예요.
그래, 들어보자.
어, 뭐냐면, 미안해 하지 않으셔도 된다. <laughs> 어, 항상 이제 작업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항상 뭔가 마음에 짐이 있으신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항상 뭔가 부탁을 하려고 하실 때마다 <laughs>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러면서 부탁을 하시는데 전혀 안 그랬으면 좋겠다. 오히려 그게 나, 나는 서운하다. 우리는 그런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우리는 좀 비슷한 사람인 것 같네.
네.
그러니까 저는 또 서운한 게 뭐냐면 제 마음을 되게 편하게 해주려고, 그러니까 엄청 배려를 많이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자기 얘기를 물어보기 전에는 잘 안 하는데, 근데 이제 이 친구를 맨 처음에 같이 일을 하자고 했었을 때 당시에 그리고 있었던 미래가 현재 정민이가 살고 있는 방식이랑 되게 다른 거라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듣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신의 미래라고 썼습니다.
자, 이에 대한 답변 답변.
이게 따다이 샤코.
마음의 짐을 덜 사도 됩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좋은 코너네요.
네.
음.
아, 단어로? 아.
와, 어렵다.
나에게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뭐.
홍진영과 김영철. <laughs>
맞아.
쓰, 그 쓰신 거 뭐예요? 홍진영과 김영철.
아, 어려워요.
어려워요.
프랑스라 프랑스 프랑스.
역시 프랑스가.
질문에는 맞질문으로 하- 대답하는 건 굉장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랑스야 랑스야. 아니 랑스야 랑스야죠. 랑스야죠.
랑스야, 랑스야, 프랑스야.
랑스야 랑스야죠.
랑스야, 랑스야.
저는 반전이라고 적었고요.
둘시.
부제로는 너는 어른이냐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사실은 뭐냐면 제가 어른이 되면 프로젝트를 처음에 보기 전에 가졌던 기대라고 한다면 과연 혜정이 난 정말 어른이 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이었다면 아, 사실상 이 다큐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는 그거는 근본적인 질문이 아니었던 것 같고 과연 그럼 장애인을 바라보는 나의 시선은 과연 어른이 된 시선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하는, 너는 그래서 어른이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거냐? 라고 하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하는 그런 반전 있는 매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훌륭한. <laughs> 네, 저한테 어른이 되면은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적었는데, 저로서는 이제 정말 인생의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프로젝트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 저는 사람 어렸을 때부터 무수히 들어온 이 사회는 혼자서도 살아남기 힘든 사회다. 거기로부터 빠져나와서 서로를 돌보지 않, 않기 때문에 혼자서도 살아가기 어려운 사회가 된 것이 아닌가라는, 라고 생각하는 세계로 들어가는 어떤 문이 되는 계기가 된 프로젝트가 이 어른이 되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재밌네요. <laughs> 아니 집에서 이제 혼자 유튜브 정말 이렇게 스마트폰 하나 놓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어떤 콘텐츠가 될 것인가 매우 궁금합니다. <laughs> 미래의 자신 보고 있니? <laughs>
저는 처음에 너무 긴장했다가 지금 너무 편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우리끼리는 했던 얘기지만 막상 이제 외부로부터 우리가 했던 얘기들을 이렇게 논의를 해볼 수 있는 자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공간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재밌으셨어요, 혜정 씨?
없어요.
너무해.
너무 솔직해.
혜정이 너무해.
정말 대박인데?
<laughs>
힘들었어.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생각 많은 둘째 언니 생각 많은 둘째 언니.
어른이 되면 따다따다따. 네, 계속해줘. 응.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살아가는 삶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시설 안에서 장애를 이유로 단지 그 이유 때문에 격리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존재가 있고 그것은 부당하다라는 얘기를 네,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한테 들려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다큐멘터리를 보고 싶은 모든 분들이 이 다큐멘터리를 보실 수 있도록 반드시 방법을 찾을 테니 네, 꼭 저희 어른이 되면 네, 어, 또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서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둘, 셋.
고맙습니다.
한 번 짝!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는 어른이 되면 티비입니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복지티비인데.
복지티비요.
<laughs> 괜찮아요, 이거?
생각 많은 둘째 언니와 막내 언니입니다.
막내입니다.